안녕하세요, 노바입니다. 오늘은 3단 다용도 철제 문걸이 선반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여러분이 주로 문의 주신 내용에 대한 설명도 있으니 꼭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세요. 일단 상자는 이렇게 생겼고요. 안에 내용물 같은 경우는 L자형 봉이 4개 있고요. 일자형 봉 1개, 그리고 설명서, 나사 4개, 일단 기둥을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다 깎게요. 자, 일단 여기 후크가 없는 L자 기둥이랑 여기 요 알맹이 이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게 있는 L자 기둥이랑 합쳐줍니다. 기둥 하나를 완성했고요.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후크를 끼워줍니다. 이렇게 두 개의 기둥이 만들어지고, 처음에 조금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 중에는 수건걸이를 우선 홈에다가 끼워줍니다. 이게 다 연결형, 이렇게 조립형이어가지고 어렵지 않으세요. 이렇게 만들고 둘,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 바구니가 긴 쪽이 이쪽으로 나와 있죠. 다른 바구니들도 윗면에다가 같은 방법으로 꽂아줄 거예요. 마지막 이렇게 아무래도 나사가 없이 할 수 있으니까 훨씬 좀 조립하거나 하는 부분에서는 어려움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될 수 있게 꽂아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이 마개, 고무 마개, 고무 캡을 꽂아주시면 나오지 않습니다. 나왔네. 꽂아주시면 나오지 않습니다. 이렇게 보기에는 헐거워 보일 수 있는데 막상 문에 걸면 튼튼하게 잘 있는 제품이고요. 이렇게 여기 쪽도 캡을 끼워주고 저희는 나사 없이 문에 걸어 보겠습니다. 걸러갑니다. 이렇게 보이시나요? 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. 수건을 네, 여러분 이 제품은 제가 타사에서 직접 사서 자취하면서 사용하고 있던 제품인데요. 이거는 저희 자사 제품이고요. 제가 이 제품을 쓸 때 불편했던 점은 문걸이 선반임에도 불구하고 여태껏 이사를 5번 다니면서 한 번도 걸지를 못했어요. 왜냐면은 제일 큰 원인은 걸 때마다 이제 문이 닫히지 않는다던가, 그리고 항상 방범창 아니면 창문에 근근히 붙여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. 이제 저희 자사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도 보셨다시피 이게 얇다 보니까 좀 저런데 홈에 더 잘 걸어 있기도 하고요. 물론 집집마다 그 문틈이라는 게 차이가 있기는 하겠지만 이렇게 두꺼운 제품 같은 경우는 웬만한 집에 맞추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노바로 갈아탈 겁니다.
이상으로 그 노바 3단 문걸이 선반 화이트 컬러로 이제 조립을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 안녕.